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정기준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시황 분석과 다음 주 급등 유망주 코너에서 우리 팀장 여러분을 모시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총출동입니다. 저희 어, 세계금융연구원은 골든클럽 연구팀이 따로 있습니다. 연구팀에 지금 펀더멘탈적인 분석을 맡고 있는 파트가 있고 기술적 분석을 맡고 있는 파트가 있습니다. 펀더멘탈 파트 연구 이 팀은 글로벌 주식시장과 펀드 플로우, 그 다음에 글로벌 자금 흐름, 업종, 그리고 기업의 가치평가 이런 부분을 분석을 하고, 옆에 계신 우리 일 팀장님, 네, 닉네임 러쉬님입니다.
네. 네.
일 팀장님은 기술적인 분석, 수급 분석, 시장 내 테마 이런 쪽으로 좀 미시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부서의 팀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저희 성과도 잘 나고 있는 거고요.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아닙니다.
자, 이 부 말씀드리다가 끊겼는데 바로 삼 부에서 계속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던 종목이 서진 시스템이죠?
네, 맞습니다.
네.
서진 시스템인데요. 자, 이 종목은 파이브지 종목입니다. 자, 앞서서 설명을 잠깐 드렸었는데, 자, 월봉이 일단은 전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자, 올해 또 다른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는 종목인데요.
네. 그럼 이거는 그냥 짧게만 볼 게 아니고 좀 중장기로 봐도 괜찮고 짧게 봐도 괜찮고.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파이브지에서 매출 성장을 계속해서 이어갈 예정인데요.
네.
중요한 거는 파이브지뿐만 아니고, 자, 전기차 관련 부품주로서도 매출 성장이 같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펀더멘탈적으로는 지금 현재 주가가 싸다고 보여지는데요.
아.
물론 주가가 조정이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부분 어, 이 종목의 특성상 급등주의 흐름은 이제 그렇게 별로 나올 수 있는 흐름은 아니고요.
왜, 왜 그렇죠? 음, 네.
자, 중대형주기 때문에 중대형주 흐름에 맞게끔 조정이 있으면 상승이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하. 네. 그러면은 조금씩 좀 흘러내릴 수는 있는데 다음 주에 저점을 노려보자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다음 주 저점은요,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이하에서 이제 시작될 텐데요. 이만 원이 저점으로 지금은 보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 지금 단기 고점을 넘어 이렇게, 예, 신규 상장되고 겨우 넘었는데, 이제 단기로 봤을 때도 이만 원이 저점이다라는 게 이 차트상 고점 형성이 된 가격대가 이만 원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음. 네.
예, 저점은 이만 원이지만 이만 원을 찍지 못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 있거든요.
네.
예, 그 점을 좀 이렇게 포인트로 잡고 이만 천 원 이하에서 이만 오백 원 정도를 예, 보시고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 밖에 더 관심 있는 종목 있으세요?
자, 관심 있는 거야 항상 테마주는 자, 다 관심주인데, 자, 오늘도 이제 주말 이슈가 뭐가 있냐면, 원래 금요일은요, 금요일은 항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예, 정치 테마주도 아니고 예, 일반 테마주도 아닌 원래는 대북주거든요.
네. 네네.
자, 대북주 원래 반등들이 나오는 걸 오늘 확인했는데요.
아, 그래요? 일부 있었죠.
이제 그렇죠.
네, 움직임이 철도주들 좀 움직였어요.
일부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이 흐름들이 중요한 거는 테마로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자, 치고 나오는 상승 반등에 대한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종목들이 좀 보였습니다.
네. 어떤 종목?
자, 서암저, 아, 서암기계공업이 있었고요.
그러니까요. 아하. 네.
자, 서암기계공업 보면은 이 반등권이 자, 이십일선 흐름에서도 예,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자, 이십일선인가요?
네, 지금 검은 점이 이십일선입니다.
아, 이십일선이 예, 제가 예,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은데 예, 예, 다른 선으로 좀 볼게요.
자, 확, 네. 다 다른 선을 볼까요? 네.
자, 육십일선은 어디인가요?
육십, 저는 육십일선을 안 키웁니다.
아, 안 키우신 거죠?
사십오일선 혹시 보실 생각 없으신가요?
네. 예, 사십오일선도 예, 제가 잘 보는 선은 아니지만 네.
지금 요게 굵은 선이 사십오일 선이거든요. 요 선이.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십오일선으로 세팅을 해놔요.
아, 그렇습니까?
제가 사십오일선을 세팅해 놓는 거는 과거 한국경제티비에서 사구법칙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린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때.
네.
그러면서 왜, 그러니까 핵심적인 이유는 그거예요. 육십일선은 느려요. 그쵸?
맞습니다. 네.
육십일선은 느려요.
느리죠.
분명히 느려요.
네.
그러면은 육십일선은 좀 우리가 중장기로 볼 때 느리다면은 가치, 활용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우리가 이십일선만 또 보기는 이십일선은 너무 빠르죠.
빠릅니다.
그런데 구성을 잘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오 일 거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오 일 거래가 또 주수들을 따져봤을 때 사십오 일 정도가 어느 정도의 평균을 잘 만들어준다고 판단이 돼요.
네.
그래, 아, 이거를 그냥 막 우리 유튜브 영상에서
네. 공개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해도 되나?
예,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직접적으로 겪지 못한 차트인데요.
예.
아무도 모르는 예, 흐름을 아, 예전에 나갔던가요?
아니, 한국경제티비에서 제가 한참 얘기를 했다니까요. 네, 네.
예, 굉장히 좋은 말씀을 했는데 이거를 또 활용을 하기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뭐 사십오 일선에서.
지금 네, 사십오일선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은 반등권이라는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금요일 날 한 번 더 예, 상승이 장 초반에 나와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하. 네.
물론 저항에, 저항이 있을 때 네, 금요일이죠.
자, 그러면 이게 공개되는 게 금요일 오전이니까 오늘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네, 오늘.
그러면 내, 오늘 바로 예, 아침에 이제 관심주로서 예, 상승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이제 반등은 어디까지나 반등입니다. 지금 대북주들 이제 서암기계공업뿐만 아니고 자, 이제 비, 어, 비료 지원 사료주, 오늘 사료주도 지금 반등이 나올 채비를 하고 있는데요.
음.
자, 한 종목 보자면 대유입니다.
자, 대유고요. 대유도 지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대유뿐만 아니고 원래 다른 종목들도 상승 여력은 갖고 있지만, 자, 그간에 예, 좀 강한 흐름을 보였던 종목이 안 갔을 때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다소 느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종목들, 자, 테마주를 지금 묶어서 봐야 되거든요. 지금은.
네.
지금 테마주는 아마 아까 서암기계공업처럼 대북주는 좀 묶어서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음.
근데 대유 같은 흐름은 예전에 이런 흐름이 이런 식으로 우상향돼서 저항권을 돌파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물론 보는 거지만 이슈는 좋은 이슈가 나올 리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그 점을 염두에 두셔서 맞습니다.
선취매 관점에서 접근해볼 만하다는 거죠.
적어도 이제 수익을 조금이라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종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또 추가적으로 테마나 다음 주 시장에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뭐 섹터라든지 테마라든지 투자자분들께 뭔가 조언이 될 수 있는 부분이나.
지금 네. 네. 자, 지금 보시면은 꼭 테마주뿐만 아니고, 자, 개별 이슈주 아니면은 관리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요. 삼월 감사 시즌을 좀 이렇게 잘 넘긴 종목들이 예, 이제 단기적인 탄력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부실한 기업인데 삼월 감사 시즌을 용케도 통과를 했어요.
네. 기업인데, 예, 맞습니다. 넘긴, 예, 맞습니다. 네.
네, 어렵게.
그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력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도 그렇게 이제 관심으로 봤던, 이제 일부러 찾아보지는 마시고요.
아.
이제 나왔던 종목 중에서 감사 의견이 어떻게 되던가지 나오지 않은 종목에서 좀 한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
네.
지금 종목은 감사 의견에 따라서 급등락이 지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선취매 관점에서 들어가다가 예, 물론 좀 당할 수 있는 입장이고요.
음.
대신에 이게 이제 호재로 이제 감사 의견이 나올 이슈가 만약에 떴을 때는 급등으로 예, 수익으로 나올 텐데 좀 리스크는 감안해서 예, 소액으로 좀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종목들이 개별주, 관리주가 되겠습니다.
아, 관리 종목들 중에서 좀 한 해를 넘긴 종목들이 다음 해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이때, 왜냐하면요, 관리 종목들이 삼월에 가까워지면은 감사 의견 거절당하거나 어, 상폐에 대한 위협, 위기감이 높아지게 되니까 실제로 그때까지 계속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적정 의견이 나와버리면 거기서 안도의 한숨과 함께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게 많이 눌려 있었으니까 그동안.
맞습니다. 네.
예, 그런 측면으로 접근해 볼만 하겠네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패턴들이 다 같이 안 올라가는 종목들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상승이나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자, 제가 말씀을 앞서서 드렸던 그런 흐름에 의해서 좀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네.
지금도 아직은 사월 중순이 아직 이제 중순으로 넘어가는 시점이지만 아직도 그런 종목들이 좀 남아있다고 보여져서 예, 뭐 많은 빨리 이렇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되 이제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고 접근하기보다는 예, 초반에 그런 거를 좀 관심 등록을 해놓고 그 다음에 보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래요.
네.
자, 우리 처음으로 팀장님들 다 모시고 총출동해서 했는데, 우리가 이제 정규 증권 방송사도 아니고 유튜브 방송인데 너무 무겁게 간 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
네. 네.
좀 더, 좀 더 가볍게 가도 되지 않을까요?
맞, 네.
저, 그, 예, 다음 주에는, 예, 다음 주에는 좀 가볍게 넥타이도 풀어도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다음부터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예.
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주간 급등 유망주인데 저 혼자 제 코너긴 한데 같이 봐주시죠. 네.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지지지난주 칩스앤미디어요.
네.
추천드렸던 칩스앤미디어를 이렇게 보니까는 주가가 오늘도 또 급등을 했었네요. 우선은 이때 상한가 쳤을 때 제가 방송하면서 일단은 매도 의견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중간에 방송 시간이 있었으면은 아, 이 정도 눌렸으면은 다시 사라 라고 얘기했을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기에는 약간 좀 구차한가요?
네. 네. 저였으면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상한가 간 이후에 일정 구간을 지지하는 종목들은 이제 재상승이나 재급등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요. 네.
아마 오늘 그런 흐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무튼 저항권을 돌파해 나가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좀 고점에서는 많이 밀렸기 때문에 어, 우선 이 방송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이미 매도하셨을 거예요. 제가 오십 퍼센트 수익률 가까워지는 구간에서 며칠 만에 매도 의견을 드릴 수밖에 없, 없었었는데 안타까운데 오늘 이렇게 된 측면이 있어서 아무튼 간에 칩스앤미디어는 제가 볼 때는 다소 과열 측면도 있고 목표했던 점을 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만약에 보유하셨다면은 일단은 좀 매도 의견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네. 네.
아, 이 방송으로 매-, 밑에 저희는 저점에서 나갔었잖아요. 이제 칠천 원대에서 매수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그분들에 해당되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계속해서 종목이 그 다음 주에 종목은 베스파였습니다.
네.
게임주인데, 아, 이거는 버그 문제 때문에 좀 흐름이 좋지 않다가 다행히도 많이 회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회복하다가 다시 조정이에요. 근데 이제 게임 관련돼서 리스크 요인이라는 거는 단일 게임이었기 때문에 리스크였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분기부터 신규 게임, 신작 게임, 그 다음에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수익이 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이 베스파 회사 게임만 디자인 부분이 아니고 다른 게임 회사도 외주를 맡아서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어, 매출이 날 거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다변화들 감안한다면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지금 버그 문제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할 때 어, 잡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 좀 관심을 가져보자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지난주 말씀드렸던 뷰웍스입니다. 뷰웍스는 우리가 이제 주간 단위로 보기는 좀 다소 아까울 수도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자고 말씀을 드렸고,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인데 펀더멘탈적으로 상당히 좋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 수준은 별로 오르지 못했어요. 뷰웍스가 이제 의료 영상 장비예요. 의료 영상 장비인데 현재 성, 디지털 영상 장비로 교체 수요가 상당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여기서 매출 성장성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아직 반영을 못하고 있어요. 조용해요. 이런 게 바로 이런 종목에 대해서 선취매하는 게, 아, 지금 들어가실래요?
아닙니다.
네? 아, 예, 있어 주실래요?
<laughs> 괜찮습니다. 예.
외로워서. 아, 박사님도 아직 계셨구나.
네.
아, 아직 안 들어가셨나요? 심, 심심하지 않으세요?
아, 예. 심심하죠.
아, 네. 아, 들어가실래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네네. 그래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우리가 눈여겨서 볼 유망주를 바로바로 뭘까요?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중에서요.
일단 서진 시스템 아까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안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종목이요, 제 종목.
아,
뭐였죠? 모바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잠시만요.
좀 찍어주실래요? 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자, 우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실적을 보실 텐데, 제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에 대해서 주목하는 부분이 바로 작년 사 분기 실적 부분이거든요. 어, 작년에 이제 사 분기에서 삼 분기, 사 분기 넘어갈 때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아니었는데 종목이 좀 헷갈렸던 것 같습니다.
아, 요게 아니었나요?
모바일 리더.
네,
모바일 리더. 예, 죄송합니다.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뭐가 좀 이상하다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실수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요. 종목이 몇 개예요? 지금 상장돼 있는 종목이 엄청 많아요.
네.
그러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하고 모바일 리더 정도는 헷갈릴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급 당황해가지고 지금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어요.
네, 저도 땀이 납니다.
카메라도 고화질로 바꿔가지고.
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아, 작년 사 분기 실적을 주목을 하고 있는데 사 분기 때, 삼, 사 분기 하반기 때 상당히 좋아졌어요. 하반기에 영업이익이 급증을 했습니다. 자, 모바일 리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비대면 거래 관련된 솔루션들이에요. 아이티 솔루션들. 그런 부분이 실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에 반해서 작년 실적 기준으로 해도 피이알 칠 점 칠 배인데 올해 예상되는 실적으로 볼 때 제가 볼 때는 거의 피이알 다섯 배, 여섯 배 수준밖에 안 된다고 봐요. 싸죠? 그럼요.
굉장히 싼 거죠.
예, 이런 솔루션 업체의 주가가 그렇다면 상당히 싼데, 아무튼 여러 가지 성장성들을 가지고 주가가 움직인 적도 있었다가, 자, 시장이 안 좋으니까 무너진 흐름, 그리고 최근에 좀 저, 어, 미리 미리 준비하는 투자자들도 있잖아요. 실적이라는 부분들을 보면서 그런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지면서 좀 바닥권에서 올라왔어요.
네.
저는 아직 달릴 채비를 하는 중이라고 봐요. 그래서 다음 주 중에 매수 기회가 나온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좀 접근해 볼 만하지 않을까. 다음 한 주만 볼 건 아니에요. 다음 한 주만 볼 건 아니고 다음 주 중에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보자는 거고, 이, 삼 개월 정도 우리가 목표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 정도 맞춰놓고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주, 다음 주죠. 다음 주 시황 전망, 유망주 분석 마치도록 할 텐데 끝이니까 인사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팀장님들 남아 계시니까요.
네.
자, 먼저 일 팀장님 먼저 인사를 해주시죠.
네, 일 팀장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 팀장 그 러시님 닉네임까지 말씀을 해주시면
네. 네, 일 팀장 러쉬이고요. 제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진짜 이 팀장님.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이 팀장 박사입니다. 예, 성투하시고요. 항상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이었고요. 자, 골든클럽 많은 사랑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